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영등포구 대림동에 나와 있어요. 이번 콘텐츠는 중국식 가정식, 짜장면, 짬뽕 이런 게 아니라 반찬과 밥이 같이 나오는 그 중국 가정식 아시죠? 중국 가정식 극과 극, 아주 저렴한 중국 가정식과 비싼 중국 가정식을 차례로 먹어보겠습니다. 우선 저렴한 집 먼저 가볼게요. 냉면집이라고 써 있는데요. 아침 10시까지 아침 식사를 뷔페식으로 한대요. 안녕하세요. 아침 5시부터 10시까지는 조식 뷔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주점. 점심 때도 식당 하시잖아요. 24시간. 처음은 부드럽게 쌀죽으로, 쌀죽에 반찬 한두 개 올려서 먹으면 이것도 부드럽고 좋죠. 예. 쌀죽은 그냥 쌀죽. 외국 나가면 리조트에 이렇게 중국식으로 주잖아요. 요거 진짜 많이 먹어요. 쌀죽 먹었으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밥하고 반찬들 담으러 갈게요. 건두부 볶음, 오리고기. 5시부터 10시까지이기 때문에 지금은 반찬들이 다 빠지는 시간이라서 풍성하지 않다고 일하시는 분이 되게 아쉬워하시는데요. 그래도 뭐 먹을 만한 거 충분히 있는데요. 순대볶음인가? 순대볶음. 요거는 약간 마라볶음이구나. 이건 건두부 마라볶음, 돼지고기 볶음, 소 힘줄 볶음, 건두부, 소 힘줄 볶음, 마라 제육볶음, 넓적 건두부, 순대볶음, 꽃빵, 오리구이. 중국 가정식, 중식 먹을 때 이게 그렇게 맛있어 보여. 이렇게 젓가락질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건두부는 소스에다 묻혔고 고수 있으니까 향도 진하고, 건두부가 이렇게 자국이 선명하잖아요. 거칠거칠하게. 이거를 그냥 잘라서 묻혀가지고 그 거칠거칠한 식감이 그대로 들어오네. 순대볶음? 생긴 게 나 순대볶음인 줄 알았는데 아니고요. 소갈비 당면 볶음이에요. 고소한 향이고 짜장면의 고소함처럼 들어오는데 춘장 소스는 안 들어가도 그냥 짜장면처럼 고소해요. 이거 맛있다. 이거 완전 반찬이다. 소 힘줄 볶음과 무침의 중간인 것 같아요. 양파가 완전히 익지 않아서 볶음과 무침의 중간 정도? 힘줄이라서 엄청 질길 것 같은데요. 질기지 않네요. 부드럽고 적당히 쫀득쫀득하고 식감 좋네요. 중국식 제육볶음. 이거 마라네, 마라. 여긴 마라향이 강하다. 오리를 간장에다 좀 절인 다음에 불질을 했어요.
오리 날개나 오리 목만 모아서 향료에다가 담근 다음에 제품으로 만들어 나오는 그 제품들이 있죠. 그거하고 맛이 똑같아요. 간이 너무 세거나 향이 많이 진해서 먹기 불편한 음식은 없습니다. 중국 음식이나 뭐 양꼬치집에서 나오는 음식들 잘 드시는 분들은 아주 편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오히려 양꼬치집에서 나오는 그 음식들보다도 향이 더 약해요. 진짜 좀 집밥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정도 먹으니까 배부른데요. 정말 맛있게 먹었던 소갈비 당면볶음, 그거 진짜 맛있거든요. 그것만 좀 더 갖고 와서 먹고 이제 마무리해야 되겠다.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름이 뭐지? 내가 좋아하는 샐러리도 들어있고
면이 두꺼워서 더 식감이 좋은 것 같아요.
면이 두꺼워서 식감도 좋고, 이 반찬 한 가지만 있어도 밥 두 그릇은 뚝딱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밥을 좀 더 갖고 와서 여기다가 비벼야 되겠네. 이 정도 먹으니까 배부른데요. 진짜 고급 중식당에서 먹는 요리 같아요. 뜨겁게 바로 이렇게 플레이팅 예쁘게 돼서 나오면은 아주 비싼 요리가 될 텐데 식어도 되게 맛있네. 중국 가정식은 그냥 우리가 평소에 먹던 중국 요리랑 좀 다르죠. 간도 좀 더 약한 것 같고 반찬으로 먹기 딱 좋네요. 다 먹고 나니까 맛은 있는데 엄청 느끼해요. 느끼할 때는 또 방법이 있어요. 느끼할 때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정도 먹으니까 배부른데요. 느끼할 때는 쌀죽. 아유, 담백하고 좋네. 쌀죽 먹으니까 지금까지 기름 안 먹은 것 같아. 대림동의 중국 가정식 뷔페, 좀 늦은 시간에 와서 반찬은 좀 빠지고 좀 식었다고는 하는데 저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뭐 식어도 괜찮은 반찬들이에요. 평소에 중국 요리집에서 봤던 그런 반찬들 같긴 한데요. 조금 더 간이 약하고 확실히 집밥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중국 가정식 극과 극 1인분에 7,000원짜리 가정식을 먹었는데요. 이번에는 가격이 비싼 중국 가정식을 먹을 겁니다. 이곳은 이태원에 있는 곳이고요. 셰프님이 중국에 살다 오셨는데요. 거기서 하던 식으로 진짜 중국 가정식을 한다고 하고요. 여기는 이제 단품 요리도 있지만 한상 차림이 있습니다. 가격은 1인분에 38,000원, 35,000원, 55,000원, 88,000원 이렇게 가격대가 있는데 한 55,000원짜리를 가장 많이 시킬 것 같아요. 그래서 55,000원짜리 한 상을 시키고요. 4인 이상이기 때문에 220,000원짜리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첫 번째 샐러드 먼저 준비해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황과 찐전모라는 중국 샐러드고요. 황과는 오이, 찐전모는 팽이버섯을 뜻하고 있는데 저희는 추가로 목이버섯 조금 넣었어요.
4만원대 메뉴에는 안 들어가고 5만원, 8만원대 메뉴에는 들어간 헝거쭈.
그러니까 아, 예.
고마 찐전모라는 메뉴고요. 요거는 라지지인데 라조기로 잘못 알려져 있어요.
네.
닭을 이제 기로 발음하는데 표준어는 지예요.
지 어느 지역 가정식입니까?
호북성 가정식이라서 매운맛이 되게 잘 섞여 있는 종류. 소스 파오차이라는 중국 양배추 볶음이고요. 손으로 찢었다라는 뜻의 소스 파오차이인데 저희는 이제 반은 찢고 반은 그냥 칼질로 잘랐어요. 저희 가게 인기 메뉴 유자 훠궈고요.
와.
종종 손님들은 이제 훠궈 그러면은 홍상 백상 나눠진 태극권 모양 또 생각하시는데 중국에서는 불 위에 올라간 냄비는 다 훠궈라 부르고 있거든요.
네. 네, 냄비죠, 훠궈가.
네.
오이 팽이버섯, 목이버섯 샐러드. 뒷맛이 알싸한 게 살짝 그 화자오를 좀 넣은 것 같아요. 그 싸함이 화자오의 맛과 그리고 청귤이나 그 유자의 맛과도 비슷하고 괜찮은데요. 아, 라조기. 기름이 없죠. 고추 좀 해서. 과자 같아. 바삭바삭합니다. 기름에 튀겨졌는데요. 에어프라이어도 한번 돌린 것처럼 바삭바삭하고 좀 매콤하고 마라향도 좀 나고 지금껏 먹었던 것과는 참 많이 다르네. 밥 반찬으로도 좋겠지만 맥주 안주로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고기와 양배추를 그냥 간장에다 좀 볶은 맛인데요. 고기는 간이 잘 돼 있고 양배추는 아삭아삭해서 밥과 같이 먹기는 되게 좋은 진짜 밥 반찬이네요. 이거. 마파두부, 두부는 연두부를 쓰시는구나. 향은 강하지 않아요. 딱 밥도둑이네요. 보시기에도 그렇게 빨갛진 않죠. 매운맛은 많지 않고요. 두반장 맛이 강하고 그리고 이제 고추기름으로 이제 매운맛을 냈는데요. 마파두부면은 이제 두부가 좀 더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들지만 두부 대신에 고기를 엄청 많이 소위 말하면 때려 넣으셨어요. <laughs> 밥 비벼 먹기, 그냥 퍼먹기 되게 좋아요.
세 분인데 4인으로 주문하셔서 저희 인기 메뉴 홍샤오로인데 홍소육이라고 부르고 동파육이랑 약간 비슷한
네. 아, 그러네요. 이 돼지고기 요리는 제가 4인분을 시켜놓고 3명이 왔기 때문에 하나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
저희 대표 메뉴 연길갈비탕이고요. 실제 호북성에서 많이 먹는 보양탕의 한 종류고 위에 도자기 지금 통째로 찐 상태니까 많이 뜨거우십니다.
네, 이제 나올 거 다 나왔어요. 추가로 시킨 밥만 나오면 같이 먹으면 되는데요. 대표 메뉴 연근 갈비탕, 불도장 같이 생겼어. 이거 보양식 같이 생겼고요. 어우, 연근을 큼지막하게 넣어주셨네. 연근은 좀 덜 익은 감자처럼 설컹설컹한 식감이고요. 국물이, 오, 이건 진짜 사골 고운 국물이에요. 감칠맛이 좀 닭국물 같은 그 가벼운 느낌도 있고요. 계속해서 떠먹게 되는 국물이에요.
고기는 푹 삶은 감자탕 고기처럼 부드럽고 잘 부서지고 입에 술술 넘어갑니다. 보이차는 녹차를 좀 세게 발효해서 만든 차라서요, 살짝 좀 풀냄새가 나는데요. 보이차가 원래 좀 색깔이 빨갛거든요. 그래서 밥 색깔도 좀 붉고요. 밥은 찰밥 지은 것처럼 고슬고슬해요. 아, 이거 먹어보고 맛있으면 집에서도 한번 해 먹어봐야지. 밥 식감 너무 좋다. 쌀알이 하나하나 살아있네요, 진짜. 유자 훠궈는 소내장 소고기 훠궈라고 보시면 돼요. 고추기름이 많이 뜨니까 우리나라 양평 해장국 같은 느낌인데요. 진짜 재밌다. 양평 해장국과 마라탕을 섞은 맛이에요. 향은 마라향이 나는데요. 여기 소내장, 소양에서 그 양평 해장국 맛이 나니까 두 개를 딱 섞어 놓은 맛입니다. 그렇게밖에 표현을 못 하겠어요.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안 먹어본 게 이거 안 먹어봤지. 서비스로 주신 동파육 같은 요리예요. 족발 맛에 가까운 동파육. 맛있네요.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무도 들어갔어. 훠궈에 무 들어간 거는 또 처음인데요. 그래서 진짜 더더욱 해장국 맛이 나. 반찬들이 다 특색 있고 맛있는데요. 이 보이차밥도 참 맛있네. 한 그릇으로는 안 되겠어요. 두세 그릇 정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밥 한 공기 다 비었어요. 저 셰프님, 보이차밥 하나 더 주세요. 예.
밥은 얘랑 비교하시면 제일 맛있고요. 통사로 이것도 달걀인데 이거 그냥 으깨서 드시면 정말 맛있을 거예요.
아, 이거 달걀이었어요? 이거 진짜 이거 감자인데? 아, 그러네. 이렇게 해서 이 간장하고 달걀하고 같이 먹으면은 돼지고기 족발덮밥 까오까무하고 맛이 참 비슷합니다. 이렇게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고추가 많이 들어갔어요. 좀 매운데요. 그런데 매운 음식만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샐러드나 특히 이 연근 갈비탕은 고추가 안 들어가서 시원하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입맛에 딱 맞으실 것 같고요. 좀 매콤한 거 못 드시는 분들은 고추를 피해서 드시면은 그 매콤한 맛만 묻어가지고 그렇게 맵지 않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일은 못 먹어도 자주 먹어도 될 만큼 우리 입맛에도 잘 맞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1인분에 7,000원짜리 그리고 4인분에 22만원짜리 중국식 가정식을 먹었는데요. 확실히 가정식이라 그런지 간도 약하고 집에서 매일같이 먹어도 될 정도의 음식이었습니다. 앞으로는 꼭 중국식 가정식뿐 아니라 베트남식 가정식, 인도식 가정식 이런 게 우리나라에 있으면 찾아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